안녕하세요. 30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. 아주 오래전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이던 꼬마 시절의 일입니다. 저희 집은 어릴 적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아빠, 할머니, 그리고 저와 언니 이렇게 네 식구가 살았습니다. 당시 저희 동네에는 새로 생긴 경양식집이 있었는데 워낙 시골이다 보니 거기가 나름 고급스러운 식당으로 통했습니다. 어느 날 학교에서 언니랑 같은 반 친구가 경양식집에서 돈가스를 먹고 왔다고 자랑을 했나 봐요.
야, 민지는 주말에 가족들이랑 돈가스 먹으러 갔다 왔는데 수프도 준대. 엄청 맛있대. 우와, 나도 먹고 싶다.
저희 아빠는 그 당시 실직을 하셔서 남의 집에서 허드렛 일을 하셨기 때문에 살림 형편이 좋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아빠가 가끔 사오시는 통닭이 거의 유일한 외식이어서 언니와 저는 수프가 나온다는 그 돈가스가 정말 먹어보고 싶었어요.
은정아, 혜정아, 이리 와봐. 내일 아빠랑 스프 나오는 돈가스 먹으러 가자. 내일 학교 끝나고 교문 앞에서 기다려. 알았지?
우와, 신난다.
저는 그날 밤 돈가스를 먹을 생각에 들뜬 마음으로 잠을 청했습니다. 다음 날 교문 앞에서 아빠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걸어오는 아빠가 보였습니다. 그런데 아빠가 일하다가 바로 왔는지 옷과 신발이 완전히 흙투성인 것이었습니다.
아, 뭐야. 아빠 창피하게 바지에 흙 묻었어. 아, 짜증나. 야, 난 안 갈래. 언니, 같이 가.
언니와 저는 기다리는 아빠를 뒤로하고 학교 쪽문으로 도망쳐 버렸습니다. 그리고 1시간쯤 지나서 아빠가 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.
은정아, 혜정아, 왜 오늘 바로 집으로 왔어? 돈가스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.
아빠가 기다리라는 거 까먹었어.
어, 그랬어? 나중에 가자, 그럼.
그날 밤 혼자 TV를 보고 계시던 아빠에게 철없던 제가 말했습니다.
아빠 있잖아. 아까 전에 언니년이 아빠 바지에 흙 묻은 거 창피하다고 그냥 집에 가자고 했어.
그랬어.
아빠는 씁쓸하게 웃으셨어요. 그때는 그 웃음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습니다. 시간이 흘러서 지금 저희 자매는 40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. 아빠는 넉넉지 않은 형편에서도 매 한 번 들지 않고 저희를 귀하게 길러주셨습니다. 그 덕분에 언니는 교사로 저도 전문직으로 잘 자라서 아빠에게 효도하며 든든한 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때 아빠에게 했던 철없던 잘못은 가슴에 화석처럼 남아 지금도 저를 아프게 합니다. 언니도 어버이날만 되면 아빠에게 그때 그 돈가스 사건을 얘기하며 편지를 씁니다.
아빠, 내가 타임머신이 있다면 되돌리고 싶은 일 중에 하나는 그때 아빠랑 돈가스를 먹으러 가는 거야. 아빠 미안해. <laughs>
또 가끔씩 혼자 센치해질 때면 아빠에게 전화로 술주정을 합니다.
아빠, 그때 돈가스 안 먹으러 가서 미안해. <laughs>
아유, 그만 좀 해, 이 기집애야!
아이러니하게도 아빠는 그때 그 일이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십니다. 하지만 돈가스는 저희 자매의 눈물샘 자극 음식이 되어 먹을 때마다 저를 아빠 생각에 울컥하게 만듭니다. 아빠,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사랑해요.